지난 시간에는 하나님께서 너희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들으라 라고 얘기를 하시고, 또 오늘 미가서 6장 5절에서는 기억하라 라고 얘기를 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너희들에게 한 일들을 너희들은 기억하라는 거죠. 그 중에 내 백성아, 너는 모압왕 발람, 그리고 발람을 통해서 발락이 이스라엘에게 했던 일들을 기억하고, 그리고 싯딤에서 길갈까지의 일을 기억하라. 그래서 하나님은 공의롭게 행한 일을 했다라고 얘기를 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공의로웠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공의로웠고 너희들이 했던 일들을 기억해보면 이 하나님의 공의를 너희들이 얘기를 할 것이다. 그거를 보고 기억하고 말씀을 다시 되새기란 말이죠. 지난 시간에도 발람이 했던 일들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발람이 이스라엘을 저주했죠. 왜냐하면 모압 왕 발락이 이스라엘을 두려워했기 때문에 선지자에는 발람을 시켜서 이스라엘을 저주하라고 했는데 저주하기 힘들었죠. 근데 결국은 발람이 그 불의의 삭스로 그 모압 왕의 그 부탁을 받고 그 미인계를 써서 바알브올, 그 미인계를 써서 음행을 하도록 하는 그런 사건이 뒤에 나오죠. 그래서 이스라엘이 범죄하는 것들을 하나님께서 또 처단하시고 심판하시는 게 민수기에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이런 발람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저주하는 것도 하나님께서 막아주셨고, 거기에 하나님께서는 결국 이스라엘을 애굽 땅에서 인도해내서 구원을 해주셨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하신 일, 구원. 출애굽 자체가 구원의 이야기입니다. 모세와 아론을 통해서 노예와 죄와 사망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해방토록 한 그 하나님의 일, 그거를 너희들은 기억하고 있는가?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기억하고 있는 것들이 너무나 다를 수가 있어요. 하나님은 이런 일을 해주셨는데 우리는 기억을 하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나를 못 살게 하고 힘들게 하는가? 그래서 말라기서 1장에는 이스라엘 백성이 어찌하여 어떻게 하나님이 나를 사랑했습니까? 하나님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했다고 했는데 야곱 이스라엘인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습니까? 라고 오히려 되묻고 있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렇게 사랑을 줬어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사랑을 기억하지를 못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일과 하나님의 사랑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여기 보면은 모압왕, 발락, 그리고 발람, 이들에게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하시고, 그냥 구원하는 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 미혹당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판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은 여기 공의라는 게 나오는데, 이 공의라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는 함께 간다고 얘기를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에게 구원과 은혜를 주시는 것이지만 공의는 역시 죄에 대한 심판을 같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공의와 정의와 사랑의 하나님. 그 사랑의 하나님도 아니고 그냥 공의 하나님도 아닙니다. 두 개 같이 있는 것이 바로 하나님인데, 그게 어떤 분으로 나타나냐면 그리스도, 그리고 클라이막스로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공의가 같이 나타났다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은 애굽의 종살이를 불쌍히 여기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셨지만 동시에 그 공의로운 모습으로 애굽을 심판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노예 죽음에서 생명을 인도해 주신 그 은혜와 함께 이 애굽, 즉 하나님을 대적하는 애굽 사람들을 심판하셨다는 거죠. 그 애굽 백성 중에서도 출애굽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을 따라서 온 사람들이 있죠. 그 사람들을 혈통과 관계없이 하나님의 구원에 참여한 자가 되는 것이죠. 그 참여해서 출애굽을 한 후에 하나님께서는 광야에서 그들을 먹이시고 입히시죠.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그들을 보호해 주시고 반석에서 샘을 낳게 하시고 발을 부르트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셨다라고 신명기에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거를 이 사람들은 잊어버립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잊어버려요, 곧. 그래서 여기서 나온 것처럼 기억하라. 여기도 기억하라. 계속해서 기억하라는 말을 하나님께서는 하고 계시죠. 왜? 우리는 늘 잊어버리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잊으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늘 잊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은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기억하고 하나님의 하신 일을 기억하라. 여기 싯딤에서 그리고 길갈까지의 일을 기억하라. 싯딤이라는 곳은 그 가나안 전 마지막 수경지입니다. 가나안으로 넘어가기 전에 마지막 수경지고요. 그리고 길갈이라는 곳은 가나안의 첫 수경지. 여기서 할례를 베풀었죠. 그러니까 길갈이란 뜻이 수치를 벗어버리다, 그리고 수치를 굴러버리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길갈에서 할례를 베풀면서 거기서 애굽에서 받은 죄와 노예와 그런 수치들을 다 벗어버리고 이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라라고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늘 이 일들, 공의롭게 행한 일들, 사랑으로 대한 일들을 기억하라 하셨는데 이 백성들은 기억하지 못하면서 전혀 다른 일들로 하나님을 기쁘게 하려고 했죠. 전혀 다른 일들로. 그러니까 하나님이 원하는 것과 전혀 다른 일들로 이들은 기쁘게 했던 거예요. 그것이 뭐냐면 제사. 순종이 아닌 제사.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제사로 기쁘게 했다는 거예요. 제사. 그 제사 행위를 통해서 죄를 통회하고 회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 그 구원의 은혜를 나타내야 되는 게 제사인데 그 제사의 그 속뜻을 알지 못하고 그 제사 행위 자체에만 집중을 했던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얘기하시냐? 이사야서 43장 21절부터 24절에 보면 이 백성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원래 우리의 존재는 찬송하기 위해서 지은 존재입니다. 찬송. 그러나 야곱아 너는 나를 부르지 아니하였다. 찬송하지 아니하였고 이스라엘아 너는 나를 괴롭게 했다. 어떻게 괴롭게 했느냐? 번제의 양을 내게로 가져오지 아니하였고 네 제물로 나를 공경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나는 제물로 말미암아 너를 수고롭게 하지 아니하였고 유향으로 말미암아 너를 괴롭게 하지 아니하였거늘 너는 나를 위하여 돈으로 향품을 사지 않으며 희생의 기름으로 나를 흡족하게 하지 않고 네 죄짐으로 나를 수고롭게 하며 죄짐으로 수고롭게 하며 네 죄악으로 나를 괴롭게 하였다. 여기서 문자적으로 보면 어떻게 양을 가져오지 않고 제물로 제대로 제물을 드리지 않았다라는 것처럼 들리지만 이 제물 그리고 공경하는 마음 이것들이 다 없다는 거예요. 제물도 흠이 있는 제물, 그리고 정성을 들이지 않고, 그리고 죄의 의미와 구원의 의미, 진심의 마음으로 내가 그 죄를 대신 져야 되는데 저 짐승이 나를 위해서 죄를 위해서 죽는구나 하면서 통회하는 마음이 있었는데 그런 식으로 제사를 지내지 않았다는 거죠. 그러면서 제사는 제사대로 드리지만 형식적으로, 그러면서 죄는 죄악대로 지었기 때문에 이 죄짐에 있는 이 희생은 나를 흡족하지 아니하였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는 21절에 있는 거예요. 나를 위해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함이라. 너는 하나님을 찬송하도록 지었는데 찬송하는 것이 아니라 제물로 나를 더 괴롭게 하는구나. 원치 않는 제사로 너희들의 육체의 욕심을 채우고 그러면서 하나님께 구하는, 그러니까 우리의 예배나 기도와 예물도 어떻게 보면 우리의 육체의 소망을 채우려고 하는 것이 되면 하나님이 원치 않는 하나님을 괴롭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두 번 죽이는 겁니다. 그걸 모르고 열심히 그냥 막 예배하고 기도하고 예물 드리고 그것이 다 헛된 것이죠. 왜냐하면 그들의 마음속에는 이 찬송의 마음이 없기 때문에. 우리는 찬송하기 위해서 지은 존재입니다. 근데 찬송하지 않고 예배, 제사를 통해서 내가 원하는 것들을 얻으려고 하는 것들, 이것들을 하나님께서는 가장 싫어하시는 거예요. 이걸 괴롭게 여기는 거예요. 정말 괴로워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렇게 괴롭게 하고도 하나님께 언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했습니까? 우리를 미워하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오히려 따지는 거죠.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보면은 이 자기 개발과 자기 증식에 위해서만 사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모르면서 수십 년과 수천 년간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찬송하고 예배하면 내가 잘 될 것이다. 자기 증식을 위해서만 일하는 사람들. 이게 암세포 같은 사람들이죠. 여기서 보면요. 암세포가 있고 정상세포가 있습니다. 암세포는 잘 아시다시피 증식만을 계속해요. 증식만. 그러니까 암세포는 처음에 돌연변이 세포가 이제 나와요. 우리는 계속해서 이제 암세포들이 생성이 됩니다. 근데 우리 면역 시스템이 워낙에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그 T세포, 킬링세포, NK세포 같은 것들이 계속 암세포를 죽이는데 못 죽이는 세포들도 있겠죠. 거기서 세포가 이제 증식이 됩니다. 증식. 그러니까 암세포의 증식을 통해서 이게 혈관이나 림프관으로 통해서 타 장기로 이제 전이가 돼요. 그러면서 증식이 모이면 이제 종양이 되는 거죠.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도 마찬가지지만 이 바이러스나는 이제 세포 내 침입을 하는 거거든요. 이 세균이랑 바이러스의 차이는 세균은 세포 외에서 활동하는 거고 바이러스는 세포 내에 침입을 하게 됩니다. 이 바이러스가 그 세포, 그 DNA 돌기를 딱 맞는 세포를 들어가 가지고 그 세포를 감염을 시켜버려요. 그것처럼 암세포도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암세포 연구와 바이러스 연구와 비슷해요. 근데 이 비슷한 특징 중에 하나는 뭐냐면 이것들이 계속해서 바이러스는 증식한다는 거예요. 암세포도 그렇고. 그래서 다른 세포를 오염시키고 암세포로 만들어가지고 이 면역 시스템을 망가뜨리는 거죠. 근데 정상세포는 어떠냐? 정상세포는 역할을 다하고 사라집니다. 맥아더가 얘기했듯이 노병은 죽지 않고 페이드 어웨이. 뭐 암세포는 사라지지 않지만 계속 증식만 하지만 정상세포는 사라지는 거, 페이드 어웨이 하는 거예요. 그 역할을 다 해야 돼요. 역할을 다 했으면 죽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암세포 이 교인들은 증식만을 원하죠.
그러니까 성공이나 출세를 위해서 자기의 모든 것들을 걸고 거기에 이제 하나님의 이름을 거는 겁니다. 예배 때, 기도 때, 찬양 때. 그러면서 자기의 출세를 위해서, 성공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는, 열심히 예배하는 자들, 암세포 같은 교인들입니다. 정상세포, 하나님은 정상세포를 원하세요. 역할, 네 역할이 어떤 거냐? 우리 역할이 다 다를 수 있어요. 어떤 사람, 이 사람, 저 사람 역할이 다 같을 수가 없죠. 그 역할을 다 하고 사라집니다. 이 역할을 다 하면요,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 동일한 하나님의 그냥 자녀가 돼버리는 거예요. 거기 하나님의 나라에서도 네가 잘났다, 아니면 내가 더 잘났다라고 싸울 수가 없는 건데, 이 암세포들은 계속 싸움만 하죠. 천국에서 싸우는 겁니다, 이게. 지옥에서 계속 싸우는 게 암세포들이에요. 이제 정상세포는 역할을 다하고 사라지게 되는 거죠. 그걸 하나님께서는 진짜 정상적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교인들, 네 역할들이 다 하지만 그 역할대로 하나님께서는 소중히 여기시는 거예요. 열 손가락이 다 중요하고 우리의 모든 장기들, 우리의 모든 기관들이 다 중요합니다. 중요하지 않은 곳이 하나도 없어요. 그 역할에 만족을 하고 이 땅에서는 잠시 머무는 우리의 나그네 공간이기 때문에 그 시간을 잠시 역할을 다하고 그냥 우리는 성도로서 다시 돌아가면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우리는 만족하지 못하죠. 왜? 돌연변이들이 나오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이제 정상적인 세포가 아니라 돌연변이로 왜곡시키는 겁니다. 바이러스도 계속해서 이 면역 시스템이 바이러스를 잡으러 돌아다녀요. 근데 잡으러 못 다니게 숨는 바이러스들이 있습니다. 숨고 막 돌아다닙니다. 잠복하는 바이러스도 있고, 그냥 돌아다녀서 피해 다니는 바이러스도 있고. 그러니까 이런 바이러스들은 계속해서 살려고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든지 생존을 해가지고 내 뜻을 이루려고 하는 사람들. 이게 바로 이스라엘 백성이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진짜 원하는 게 뭐냐? 6장 8절 얘기하시는데, 6장 8절 우리 같이 읽고 다음 시간에 이제 6장 8절, 6장 6절부터 8절까지 진짜 하나님 원하시는 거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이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얘기하신 거죠. 즉 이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얘기하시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 사랑과 정의, 그것을 함께 나타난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그것은 다음 시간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